마늘은 한 이 정도면 돼? 모자 챙기고 사탕 챙기고 틴트 하나 챙기고 지갑 챙기고 이거 챙기고 김밥 챙기고 보조 배터리 챙기고. 지금은 열두 시. 낚시하고 수영하러 콥스하버로 갈 거예요.
어, 이게, 이, 이게, 이게 한 세트네.
이거 얼마인데? 오리발도 있어.
물갈퀴도 있어.
얼마인데?
물갈퀴. 가격이 안 나와 있네.
와, 이거 하나 있으면 지대로 놀 수 있겠다.
그러니까, 물안경도 있고.
<laughs> 얼마야?
십.
십 불?
미쳤어. 이게 십 불이야.
사야겠다.
이십 불?
십.
십 불?
응.
하나밖에 없죠.
존나 미쳤다, 진짜.
<laughs>
하나밖에 없죠, 이거.
아, 이거 개, 이거 진짜 개꿀인데, 진짜 저거?
하나밖에 없죠.
이거 하나밖에 없어. 물갈, 어, 이거랑 그냥 물안경 하나.
요렇게 해서 십 불, 십 불이래요. 다 들어있는데 십 불.
유학 가면 시원하겠죠?
당연하지.
하나 남아서 이거 살 거예요.
고기.
이게 백이십, 백이십 그램이네. 그럼 이걸, 이거 하나에
이건 열 팩이고 이거는 하나.
이게 여섯 개 먹으면 이거랑 똑같아.
음. 얼음까지. 갑시다. 오늘도 낚시하러 왔지.
待って。やばい、やばい。え、ちょ、ほんとや、あ、ほんとやばいって。めっちゃ動く。
やばいって。
<laughs> やばい。
Good! すげえ。 <laughs> What is that? You know?
うん。
<laughs> Good! 青い。
어.
生まれた。
俺マットかなんでしょ。
生まれた。なんでそんなふにゃふにゃふにゃじゃないよ。
おお。
정신이 너무
なんで声張る
あ
밀가루가 더 필요하나?
あ。
너무.
야, 호 떴어, 호.
그래, 리얼리?
어.
우리 아까 말했잖아.
사시미?
음.
スタンドアップ。
맞지? こっちから行くわ。
오케이.
待ってたよ。
うまそう、キムチチヂミ。キムチチヂミ。
기무치찜. 찌지미. 어떻게 찌지미를 다 알지?
그게 일본말 아니야 혹시?
아니야. 지진다고 해서 지진이지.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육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You call Korea na?
삼 밀리미터가 나을까요?
삼 밀리미터 짧지?
짧죠? 육 밀리미터.
Huh?
어? 뭐래요?
육 밀리미터.
Lee.
육 밀리미터.
Life Lee. See, eh? Got a skill work certificate.
한 오 주 만에 자르는 거죠?
Skill work certificate.
그거밖에 더 되지 않니?
그런가?
He's late? Yes. Yeah, yeah, that's true. Yeah.
I know Chris.
Yeah. He he to girls, he always say yes. Yeah. Because yeah, you know.
I know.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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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이거 가. 이게 뭐지?
너무 단데? <laughs>
아, 프림 같은 게 많다. 아, 먹어봐.
왜?
존맛탱.
진짜?
응. 그지?
사실 이게 너무 세서 맛이 잘 안 느껴져.
아, 그래? 집이 나쁜 건 아니야.
응.
근데 뭔가, 뭔가 조금 부족해 보여.
짠! 옷 샀어요. 내가 보여줄게. 이건데
뭐야? 치마야?
점프수트.
점프슈트?
응. 점프수트.
원피스?
점프수트.
그게 뭐야? 점프할 수 있어? 아,
이거 괜찮지 않아?
얼만데?
삼십 불. 괜찮지?
삼, 이십사, 이십사, 이만 오천 원?
어. 봐봐, 여기 양쪽에 주머니도 있고 여기 어깨도 조절할 수 있고 만져보면은 약간 도톰해서 이제 추워도 돼. 이거 일할 때 입으면 진짜 편할 것 같아. 이렇게 점프슈트. 아주 마음에 들어.
오씨. 뭐, 고구마네?
그대로 밀봉한 거지? 치즈. 양파도 넣은 거야? 김치도 가져가자. 음, 냄새, 맛있는 냄새 나.
불 더 켜야 되겠다.
닭갈비 is sometimes using chicken, sometimes using pork.
Radish? 리, 리, radish.
No, just chicken.
Just chicken.
응.
Mm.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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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모르는 거 아니야?
Korean fried chicken.
어.
프라이 치킨.
That is uh, we can buy.
Korean taste.
<laughs>
<laughs>
What is it?
위에 덮을, 덮을 정도로만.
이거 이렇게 뿌린 다음에 그 뭐지? 받아놓고 녹으면은 먹자.
응, 받아야 녹아. 응. 음, 맛있는 냄새.
もうやばい。
<laughs>
うまそう。
いただきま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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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のチャーシュー。
맛있는데?
맛있어?
그렇게 안 싱거워.
치즈 とこ。
응.
One junior two.
No junior.
Uh, two months, three months.
아,
うーん。
Study.
음.
뭘까?
Me too.
<laughs> One month?
Just one month. うん。
음, where?
You too?
No.
Why?
Where?
いろいろ。
이로이로?
うん、いろいろ city。
이로 이로
음.
Hero, hero?
Japan?
うん、フィリピン、フィリピン。
필리핀?
うん、いろ いろcity。
이로 이로 して。
あ、韓国海苔。
어, 아, 노리.
한국 노리야.
あ、I like.
노리?
김, 김, 김.
노리?
海苔。
노리 노리 노리래요.
노리? 노리.
스, 스시용.
스시?
あ、not
야, 야,
아니,
寿司海
야, 야.
아, not
苔。
Not, not.
스시 노리.
うん、寿司海苔 is no
What?
With rice?
taste. うん、with ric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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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스시 노리 no taste.
No taste.
Yes, yes, yes.
うん。
まだマシちゃうかな。
얘는 맵다고 그러는데.
いや、でも思った以上にお腹にくるで。
マシやろ。マシやろ。
ね。
うまいな。
うまいな。
うまい。白菜調子いいっすね。えぐい。
이것도 무료야?
어.
오.
저쪽에서.
맛있겠다. 지금 하늘이 완전 예뻐요. 어? 엄마. 응.
아, 근데 맛있다.
응.
아.
한국에서 맥주보다 비싸잖아요, 소주가.
사천 원 이상이에요.
술집에서 먹으면? 아, 테러블 진짜.
반주 끝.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동그라미가 안 되잖아.
응.
계속 손에 달라붙으니까.
아직도? 같은데? 응?
진짜 계란이다 완전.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쪽 이렇게 돌려.
응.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꼬인다 그랬는데. <laughs> 알아서 꼬인다 그랬는데.
그렇지?
그리고 마지막 끝에를 이렇게 딱 접어주면 이렇게 나와.
음.
이건 좀 괜찮게. 응? 짠. 안 켜져 있었나?
뭐?
뭐야, 다 풀리잖아. 다 풀렸어.
나 지금 배 아픈데? 똥 싸고
응?
응?
마탕.
마탕 쉬울 것 같은데?
그냥 모양 내고 마탕 모양 내고
왜 뜯어야 돼요? 왜 뜯어야 돼?
튀기면 되나?
왜 뜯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설탕.
이렇게?
설탕빨.
하나 더?
하나 더.
Daily eating.
<laughs> I always eating.
ふわっ、あ、べちゃっと。
切ってもたらパサパサになるから。
어.
야, 야쿠자가?
야쿠자.
야,
야쿠자.
야쿠자가?
야쿠자가?
야쿠자가.
야쿠자?
니쿠자가.
니쿠자가?
아, 肉じゃが。ヤクザ。
야쿠자.
아니, 아, 니쿠자가.
肉じゃが。
니쿠자가.
니쿠자가.
ミーもおかしい。
いただきます。
うん。
うん。Thank you.
그냥 원래 이렇게 해서 먹네.
こちゃん。こちゃん、箸がよ。
너무 찍어 먹다.
汁なくなるんちゃう。うどんの。
うどんするから。
おいしい。
おいしい。
うん。
Korea same.
あ、same?
セム
Same.
If we will we eat shabu shabu,
Little bit.
うんうんうん。
finally we make like rice.
ああ。
와,
와.
이거 찍혀요?
안 찍혀.
안지 카메 핸드폰 카메라는 안.
안 보여. 해도 안 보여.
와.
Sometimes you can see.
Moving star.
아, really?
아, 음, moving, 음, sometime.
<gasps> 와.